전부 다 경쟁률이 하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형의 과학인재 전형도 그냥 하락을 했고, 단지 이제 면접형의 이제 그러니까 서울대, 연대, 고대에 이어서 이제 성균관대도 수시 지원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균관대 경쟁률도 역시 서울대, 연대, 고대와 같은 패턴을 갖다 보였습니다. 경쟁률이 대거 하락을 했죠. 뭐 대거는 아니지만 좀 하락을 했죠. 이거는 이제 안정 지원 형태로 학생들이 지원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이나 융합형, 탐구형 전부 다 경쟁률이 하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접형의 과학인재 전형도 그냥 하락을 했고, 단지 이제 면접형의 이제 그 성균인재 전형만 경쟁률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의대 같은 경우가 2024년도, 이게 작년에는 이제 증원이 많이 됐었으니까 비교할 건 없을 거고, 2024년도하고 비교해 보면은 24.6대 1이었거든요. 근데 얼마로 증가했냐? 33.30대 1로 증가를 했죠. 이거는 성균관대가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또 반면 탐구형에서 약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35.70대 1에서 올해 22.17대 1로 하락을 했어요. 약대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의대는 그 상승을 했고 약대는 좀 하락을 했다. 이런 경향을 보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아까 면접형의 성균인재 전형이 이렇게 증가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작년에 비해서 증가했다. 물론 이제 작년에 탐구형에 있던 것들이 면접형으로 옮겨온 건데, 의대가 증가했고 자유전공 계열도 소폭 상승을 했는데, 이제 대부분이 나머지는 비인기 학과잖아요. 사범대학 이런 데들이 경쟁률이 상승을 해서 비인기 학과 쪽에 좀 상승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데가 이제 뭐 에너지공학 뭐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 작년에 70% 것이 5.2였기 때문에 경쟁률이 어디야? 탐구형에서 높게 나타나지 않았냐, 이렇게 상승하는 효과로 나타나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학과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경쟁률이 하락이 나타났다. 이 얘기는 뭐냐면 서울대, 연대, 고대에 이어서 구모에 대한 학생들의 영향이 계속 이제 안정 지원하는 형태로 나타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제 한번 보면은 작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이 10.77대 1에서 올해는 어디죠? 9.60대 1로 하락을 했죠. 융합형 같은 경우 26.51대 1에서 24.18대 1로 하락을 했고요. 탐구형 같은 경우에도 20.02대 1에서 16.73대 1로 하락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과학인재 전형이 이제 작년에 성균인재 과학인재 전형 면접형인데 올해는 작년에 13.07대 1에서 9.82대 1로 하락을 했죠. 작년에 탐구형에 있던 것이 이제 면접형으로 옮겨갔죠. 그게 이제 성균인재 전형인데 성균인재 전형이 이제 신설되면서 26.83대, 여기는 대부분의 학과가 이제 한두 개 학과를 제외하고는 다 상승을 했죠. 그래서 면접형에 대한 부분들이 상승을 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대부분 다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번 이제 이제 전형별로 보면 학교장 추천 전형이 인문통합에서 상승한 학과가 6개 학과였고 하락한 학과가 15개 학과였습니다. 자연공학에선 상승한 학과가 2개 학과였고 하락한 학과가 12개 학과, 대부분이 다 하락을 했죠. 예, 이제 학교장 추천 전형의 인문계열부터 한번 알아보면은요. 작년에 경쟁률이 12.50대 1이었죠. 근데 이 경쟁률이 8.75대 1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70%까지 1.48이었죠. 내신 높았다고 판단한 건가요? 아무튼 내려갔습니다. 반면 이제 그 국어 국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70%까지 1.70이었죠. 그런데도 7.33대 1에서 5.50대 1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글로벌 경영은 1.54 등급이었죠. 70% 것이. 그러니까 13.80대 1에서 11.60대 1로 내려갔고요. 근데 이제 글로벌 경제가 작년에 좀 낮았잖아요. 인기학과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1.72 등급이었으니까 <clears throat> 11.20대 1에서 13.20대 1로 이제 좀 상승을 했죠. 글로벌 리더학도 인기학과죠. 그런데 70%까지 1.81 등급이다 보니까 10.70대 1에서 14대 1로 상승을 했죠. 그죠? 근데 사범대도 70%까지 1.97로 워낙 낮았으니까 11대 1에서 16대 1로 상승을 했죠. 그죠? 사범대도 그러니까 1.82 등급이었으니까 사범대 교육학과도 7.40대 1에서 7.60대 1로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사학과 같은 경우는 1.79 등급이잖아요. 별로 높지 않았죠. 근데 6.75대 1에서 5.42대 1로 하락을 했고요. 사회과학 계열도 70%까지 1.71이면 높은 편이 아니죠. 그죠? 이제 등급이 높은 편이 아닌데 13.06대 1에서 12.30대 1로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과가 또 70%까지 1.79 등급이고 높지 않았는데 7.60대 1에서 6.92대 1로 하락을 했죠. 그렇죠? 물론 이제 뭐 사회학과는 70%까지 1.66이었으니까 9대 1에서 6.42대 1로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또 그 아동청소년학과도 70%까지 1.82 등급이니까 사실은 내신이 70%까지 성균관대인데 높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경쟁률이 8.75대 1에서 6.2, 5.25대 1로 대거 한 3.5배수나 빠졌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을 했고, 뭐 영상학과는 뭐 좀 상승을 했고요. 내신 등급이 낮았으니까. 근데 유학동양학과는 뭐 거의 7.17대 1로 작년과 비슷했던 것 같고요.
의상학과도 1.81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의상학과 같은 경우는 그 전년과도 비슷했지만 조금 소폭 하락을 했죠. 근데 이제 인문과학 계열이 70%까지 1.70이었죠. 근데 그래서 9대 1에서 어디까지? 그죠? 그러니까 7.35대 1로 1.7배수 정도가 빠졌죠. 자유전공 계열은 학교에서 이제 설명을 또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 자유전공 계열 같은 경우는 70% 컷이 1.69였고 최저가 1.8이었다라고 계속 학교가 홍보를 했거든요. 그 탓에 13.90대 1에서 16.50대 1로 상승을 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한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신 등급이 낮았잖아요. 1.89 등급으로. 근데 이제 8.35대 1에서 7.67대 1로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건 이제 학과가 비인기 학과니까 학생들이 내신 등급이 낮다 하더라도 선호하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 다음에 자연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을 보면은 건설환경공학이 어떻게 됐죠? 13.90대 1에서 7.47대 1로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70% 컷이 건축학이 1.79면은 낮은 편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8.61대 1에서 6.06대 1로 하락을 했고요. 공학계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70% 컷이 1.52다. 약간 높았다고 생각을 하니까 14.13대 1에서 9.90대 1로 이렇게 대거 4.2배수나 빠지는 이렇게 하락을 보였고요. 뭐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은 13.80대 1이었고, 그다음 물리학과가 이제 70% 컷이 1.7이었는데 작년에 8.43대 1에서 11.0대 1로 그 이제 상승을 했고, 이제 신설학과가 어디죠? 자연계열에서 보면 가장 높은 경쟁률을 갖다, 그러니까 높았던 경쟁률의 한 학과였죠. 그래서 바이오 신약 규제과학과 같은 경우에는 16.60대 1의 그죠? 경쟁률을 갖다 보였고, 그다음에 반도체 융합공학과가 1.70이었는데 19.83대 1에서 18.71대 1로 이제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 배터리학과도 신설됐는데 신설학과들이 다 높았죠. 다 10대 1 이상, 16대 1, 이렇게 14대 1 이런 이제 어떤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사범대 수학교육과가 뭐 인원이 적으니까 경쟁률 조금만 더 지원해도 경쟁률의 유동폭이 크겠죠. 그래서 70%까지 1.74였는데 작년에 6대 1에서 11.80대 1로 5.8배수나 경쟁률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범대 컴퓨터 교육과는 70%까지 1.65였는데 11.60대 1에서 8.60대 1로 그죠? 하락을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학과나 이제 어디죠? 뭐 생명과학과, 여긴 다 인기학과죠. 작년에 등급 컷이 다 1.54, 1.5였는데 생명과학과가 11.71대 1에서 7.71대 1로 빠졌고, 소프트웨어 학과도 13.10대 1에서 8.70대 1로 이렇게 경쟁률이 한 4배수 이상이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학과도 70%까지 1.60이었으니까 경쟁률이 9대 1에서 6.43대 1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학과 같은 경우 1.66 등급이 70%까지 1.66이었는데 19.17대 1에서 15.71대 1로 3.5배수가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과학 계열은 좀 높은 편에 속했죠. 그러니까 전기전자가 1.51, 그 다음에 화학이 1.1, 1.50, 1.51, 1.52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다 대부분이 이제 뭐 1.7배수에서 2.9배수까지 경쟁률이 하락을 해서 자연과학 계열은 10.60대 1, 전기전자는 전년 동기 1.9배수가 빠져서 13.90대 1, 그 다음 화학과는 2.9배수가 빠져서 6.86대 1의 어떤 경쟁률을 보였죠. 그 다음에 이제 융합형을 보면은 6개 학과가 모두 하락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제 그 융합형은 어떻게 될까라고 보면은 제가 볼 때 이 등급 컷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이렇게 그 어떤 변화를 보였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등급 컷이 뭐 그 자연히 작년에 그 융합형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56%가 일반고였거든요. 그 다음에 특목고 자사고가 44%였고 이렇게 되었는데 이번에 보면은 이제 그럼 등급 컷은 어떻게 될까? 2등급 때 대부분 다 초반대까지가 이제 2등급 때 초반까지가 인문과학 계열과 경영학을 제외하고는 2등급 초반대가 다 일반고 컷에서 형성이 됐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좀 일부 인문과학 계열은 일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인문과학 계열 같은 경우에는 70%까지 3.2 등급이었는데 경쟁률이 30.24대 1에서 22.74대 1로 대거 사실은 좀 빠졌죠. 7.5배수랑 가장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인문과학 계열의 등급컷이 좀 더 영향을 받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요것이 조금 더 내려갈 수가 있다. 인문에서는 일반고에서는 한 2.3, 4등급대 정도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건 제가 볼 때 70%까지 2.86은 뭐 특목고 자사고일 것 같거든요. 경우에 따라서는 특목고 자사고는 뭐 그 4등급 초반대 이런 학생들도 그 합격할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과학 계열 같은 경우는 뭐 70%까지 2.60이다 보니까 29.55대 1에서 27.15대 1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영학과 같은 경우가 70%까지 3.08이다 보니까 15.26대 1에서 14.07대 1이 됐죠. 자연과학 계열도 높긴 하죠. 31.24대 1. 근데 작년에 워낙 높았어요. 그러니까 70%까지 3.26이었고, 그러니까 70%는 낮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1.73대 1에서 31.24대 1로 4.5배수가 빠지기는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것이 굉장히 높은 경쟁률이기 때문에 저는 뭐 여기는 등급컷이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기전자도 마찬가지로 70%컷 2.30이었으니까 17.08대 1에서 16.35대 1로 빠졌고, 공학계열 같은 경우에는 비슷하게 26.31에서 26.92대 1. 그러니까 다른 데는 비슷하게 갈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인문과학 계열은 내신 등급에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듭니다.
성균관대 탐구형을 보면요. 인문계열이 상승이 2개 학과가 나왔고 하락이 7개 학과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자연계열은 상승이 3개 학과가 나왔고 하락이 7개 학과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은 작년에 이제 글로벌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그 특목고 자사고가 되죠. 거의 경쟁률이 뭐 비슷하죠. 14.45대 1, 그 다음 글로벌 경제학도 전년과 비해서 10.37대 1 다 비슷하고, 글로벌 리더학도 작년과 동일하게 다 비슷했습니다. 근데 이제 비슷했고, 독어독문학과가 70%까지 3.84대 1, 3.84 등급이다 보니까 9.08대 1에서 10.83대 1로 좀 증가가 됐고요. 뭐 러시아 문학도 비슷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학, 그 다음에 사회학, 아동, 청소년학은 다 14대 1에서 15대 1 정도의 경쟁률을 갖다 보였고요. 그 다음에 영상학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3.55 등급이고 이러다 보니까 유학동양학도 뭐 15대 1로 3.32 등급이니까 비슷했죠. 거기 이제 의상학이 이제 3.63인데 12.94대 1로 좀 빠졌고, 프랑스 어문학도 전년 동기 대비 비슷했고, 한문학이 이제 새롭게 들어왔는데 14대 1이었고, 이렇게 이제 탐구형의 인문은 보였고요. 탐구형의 이제 자연을 보면은 이게 자연은 경쟁률이 5.7배수가 높아진 거죠. 5.7배수가 높아진 것이 뭐냐면 작년에 인원이 건설환경공학부는 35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것으로 본다고 한다면 지원자 수는 어떻다? 지원자 수는 작년보다 오히려 감소를 했죠. 그 모집 인원이 35명에서 20명으로 준 거니까요. 더더욱이나 이제 저렇게 18대 1로 높아진 건 성균관대가 학교에서 입사관들이 너무나도 건설환경공학으로 몰았어요. 저희도 작년에 이제 사실 뭐 어디야 자사고 지방자사고의 4.3등급인 아이를 갖다 물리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합격을 시켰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다 보면은 건설환경공학과라 건설환경공학과라 그러니까 인원이 35명에서 20명으로 준대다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건축학은 뭐 비슷했고요. 그 다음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도 뭐 2.6배에서 빠졌지만 비슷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학교가 너무 강조를 많이 했죠. 바이오 신약, 신설학과. 그러다 보니까 34.25대 1의 어떤 경쟁률을 보였고, 반도체 시스템 공학 같은 경우도 70%까지 3.96대 3.96 등급이었는데 33.20대 1에서 25.93대 1로 7.3배수가 빠졌죠. 반도체 융합공학과는 비슷했고, 배터리학과 신설학과가 24.50대 1. 그러니까 바이오 신약 규제과학과나 배터리학과에 대한 부분들이 다 신설학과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다 높았죠. 약대를 한번 보시면, 그죠? 약대가 70%고 2.6이 낮은 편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5.70대 1에서 22.17대 1로 대거 13.5배수가 빠졌어요. 이거를 참 해석하기가, 이게 이제 학생들이 그 약대에서는 뭐냐. 근데 또 의대는 또 늘었거든요. 의대는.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없잖아요. 면접도 없고. 그러니까 하향 지원을 했는데, 뭐 여기는 이제 물론 그 성균관대 약대가 뭐 빅3 안에 드니까 확실히 이 약대 같은 경우에 이제 하향 지원을 선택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양자정보공학부가 70%까지 4.39였으니까 18.08대 1에서 16대 1로 감소를 했고, 에너지학과는 70%까지 워낙 작년에 낮았잖아요. 아까 인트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5.2등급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16대 1에서 19.1대 1로 이제 상승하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거기에서 이제 성균관대 수시 면접형 성균인재를 보면은요, 상승이 3개 학과, 하락이 2개 학과 나왔죠. 자연계열이 상승이 3개 학과, 하락이, 그죠? 하락 이제 하지 않았죠. 면접형 성균인재만 아까 증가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보시면은 글로벌 융합학부는 큰 변화가 없죠. 25.63대 1, 26.43대 1에서 25.63대 1에 대한 등급을 갖다 이제 그러니까 경쟁률을 보였는데, 이건 물론 이제 경쟁 는 겁니다. 작년에 모집인원 14명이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제 모집인원 24명이 됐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게 작년에 융합형에 있다가 면접형 성균인재로 오면서 높아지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했는데 뭐 경쟁률 소폭 이제 하락을 한 건데, 사실 보면은 지원 인원은 대거 는 거죠. 작년에 14명이었고 올해 25대 1이었으니까. 사범대 교육학과도 이제 소폭 하락을 했죠. 근데 이제 사범대 수학교육과 이런 데는 10대 1에서 12.27대 1, 사범대 컴퓨터교육학과도 소폭 상승해서 15.93대 1, 사범대 한문교육과 같은 경우도 11.87대 1에서 13.87대 1로 이렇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제 스포츠과학과도 70%까지 4.15다 보니까 또 스포츠과학과도 학교에서 대거 밀었죠. 그러니까 스포츠과학과 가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리더니 역시나 25.47대 1에서 30대 1로 경쟁률이 되게 높아졌죠. 그러니까 이제 의대가 약대는 아까 빠졌는데 그럼 의대는 왜 이렇게 늘었을까라고 보면, 의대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뭐냐, 그렇죠? 이거는 의대는 수능 최저가 없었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갖다 이제 부담감을 가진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이제 어디야? 서울대 연대가 아까 빠졌잖아요. 그 의대가 경쟁률이 빠진 대신 이제 어디를 선택을 많이 했다? 성균관대를 갖다 선택을 많이 하지 않았나. 서울대는 이제 너무 높으니까 안정 지원한 거고, 그 연대 같은 경우 내신이 높고, 그다음에 수능 최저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 그러니까 거기서 빠진 인원들이 좀 제가 볼 때는 서울대나 연대를 갖다 선택하지 않았던 인원들 중에선 성균관대를 선택한 인원들이 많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유전공 계열 같은 경우에는 뭐 작년에 1단계 되는 학생들 다 붙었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이 높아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높아지지 않았어요. 29.39대 1에서 31.32대 1이었으니까 1.9배 정도가 늘기는 했죠. 이것이 이제 면접형 성균인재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제일 눈여겨보는 데가 저는 의대였는데, 의대 같은 경쟁률이 어쨌든 2024년도에 비해서도 2024년도 경쟁률이 24.6대 1이었는데 33.30대 1로, 그러니까 증원 2024년도라는 건 증원전인 거죠. 증원전에 비해서 경쟁률이 9배수 이상 늘었다.
반면 약대는 이제 좀 빠졌다. 이런 부분들을 갖다 볼 수가 있죠. 약대는 이제 안정 지원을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의대 같은 경우는 서울대나 그 다음에 그 연대 의대를 갖다 지원을 갖다 포기한 학생들이 수능 최저도 없는 대신 이제 성균관대를 갖다 선택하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성균관대 입시에 대한 경향도 조금은 이렇게 안정 지원을 선택하지 않았냐 이렇게 보여집니다.